보기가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어찌됐든 사인과 코사인을 어떻게 해서 우리가 뭘 해주고 싶은 거야. 어떤 90도가 돼서 어떤 각을 만들어서 그 값이 뭐 1이 되게끔 이렇게 만드는 게 우리가 이런 문제에서 많이 보았던 문제잖아요. 근데 그게 안 만들어진단 말이야, 지금. 그쵸? 그게 안 만들어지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번 써보면 어떻겠느냐 이거예요. 그치? 이 세타를 90도로 자꾸 만들려고 노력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쵸? 그래서 이 세타에다가 여기 세타에다가 뭐를 집어넣을 거냐면 60도 플러스 x라고 생각해 보는 거야, 세타에다가. 이해돼요? 그럼 60도 플러스 x라고 집어넣으면 여기 세타에다가 그럼 그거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사인 제곱에 얼마야? 90 플러스 x가 되는 거고, 그치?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사인 제곱에 x, 마이너스 x가 되는 거네, 지금. 그치? 근데 사인의 마이너스 x라는 것은 여기가 x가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x인데 여기가 각이 마이너스 x로 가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제곱을 할 거라서 얘는 뭐라고 써도 상관없는 거예요. 사인 제곱의 x라고 써도 상관없는 거예요, 여기가.
네,
그쵸? 왜? 제곱을 할 거라서. 그치?
네,
자, 그리고 <coughs> 여기는 90도니까 몇 사분면이야?
네, 코사인,
2사분면이죠. 그쵸? 사인 2사분면이죠, 지금. 그쵸? 그러면 플러스가 될 거고, 근데 부호는 상관없어요. 왜? 제곱할 거라서 나중에. 코사인 되겠죠. 코사인 제곱 x라고 쓰겠죠. 그쵸?
네,
아, 그래서 여기 값이 1 나온다고.
어, 그렇네요.
이해되죠?
네,
그럼 여기는 똑같은 방법으로 그럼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세타에다가. 세타를 뭐 20도 플러스 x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죠.
어, 네,
그쵸? 요 세타가. 그러면 코사인 뭐라고 쓰는 거야? 제곱에다가 x가 될 거고, 여기는 코사인 제곱에다가 90 플러스 세타라고 쓰면 되는 거죠. 90 플러스 x. 그치?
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각변을 하면 이거는 사인 제곱 x라고 쓸 거고, 여기는 코사인 제곱 x니까 이 값이 1이 나온다고 다시. 그래서 1 더하기 1 우리가 2가 나온다고 지금.
어.
그런 형태.